저는 서면 엘 비뇨기과 대표원장 김양우입니다. 주로 남성들의 발기부전 그리고 전립선 건강, 남성들의 삶의 질을 갖다 더 높이기 위해서 연구하는 그런 비뇨의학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은 남자한테만 있는 겁니다. 남자의 요도는 20cm이고 여자의 요도는 4cm입니다. 그래서 전립선의 역할은 주로 남자의 성기능 보존, 정자 보존, 주변 환경을 깨끗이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그리고 요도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비대되는 원인 중에 가장 큰 게 노화입니다. 남성 호르몬과 이게 역할도 있는데, 노화가 되면 전립선은 자연적으로 비대해지고 그런 부분 때문에 노화에서 남자는 피할 수 없는 그런 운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건강한 전립선은 우리 설문조사에서 나오는 바와 같이 소변을 볼 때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전립선이 비대해지거나 염증이 있을 때는 소변 나오는 길이 막혀 있음으로 해가지고 잔뇨 증상, 그리고 빈뇨, 자극 증상을 느끼는 거죠. 그리고 야간 빈뇨를 느낄 수 있어서 삶의 질이 아주 대폭적으로 축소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반 정상인이라도 저녁에 술을 마시거나 수박을 먹거나 하면 한두 번 깰 수 있지만, 전립선 비대가 진행된 사람들은 밤에 수분 섭취가 없더라도 한두 번 일어나게 됨으로써 전립선 비대증이 의심되니까 전문의를 찾아가서 치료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노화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 볼 때 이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이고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은 질병입니다. 만약 환자분의 나이가 50이나 60이면 향후 50년 이상을 더 살 겁니다. 야간 빈뇨로 이렇게 고생을 하는 것보다는 행복한 노후 생활을 즐기기 위해서 마땅히 치료하는 게 바람직합니다.